오늘 말씀은 사사기 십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이십삼 년 만에 죽음에 사밀에 장사되었더라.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그이가 아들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가졌는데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부르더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아비멜렉이 죽은 후 이제 다시 하나님께서 세우신 새로운 사사가 등장합니다. 그가 바로 사사 돌라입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 사사 야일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돌라와 야일에 관한 기록이 너무나도 미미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사사로 분류되는 입다나 삼손이 각각 육 년과 이십 년 동안 사사로 활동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돌라는 무려 이십삼 년, 야일은 이십이 년이나 활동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들에 대한 기록은 굉장히 심플하다는 겁니다. 특히 돌라에 대한 기록을 보면 그가 이스라엘을 구원했다고는 하는데 특이하게도 누구로부터 구원했는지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돌라에 대한 기록에서는 다른 사사들의 기록에서 발견되는 이스라엘에게 고통이 되는 주체가 기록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차이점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사사가 죽고 난 뒤에 이스라엘이 하나님 목전에 악을 행하고 그 범죄로 인해 하나님께서 징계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사사를 세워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이 패턴이 돌라의 기록에서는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사 야일의 기록에서는 아예 구원했다는 기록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분명히 이스라엘은 고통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돌라가 이스라엘을 구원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스라엘이 범죄한 기록도 이스라엘에게 고통을 주는 주체에 대한 기록도 없는 것일까? 이것은 고통의 종류가 달랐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외부적인 고통이 아니라 내부적인 사정에 의한 고통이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그동안 아비멜렉의 통치로 인해 사회적으로 엄청난 혼란과 무질서를 가져왔습니다. 비록 아비멜렉은 죽었지만 이스라엘은 여전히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아비멜렉의 시대의 상처로 인해 내홍을 겪고 있던 시기에 세워진 사사가 바로 돌라와 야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아비멜렉으로 인한 혼란의 시대를 평안과 안정의 시대로 바꿔 놓은 것입니다. 돌라가 사사로 다스린 이십삼 년 동안, 야일이 다시, 다스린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은 전쟁 없는 평화와 풍요의 시대를 보냈습니다. 돌라와 야일은 성경 속에 많은 업적과 활약상에 대해 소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혼란스럽고 불안정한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평화를 허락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이 사사로서의 임무를 다하고 그들의 섬김을 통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평화와 안녕을 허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소망하기는 여러분 또한 각자 속한 곳에서 많은 활약상, 듣는 이들을 깜짝 놀라게 만드는 화려한 성공담은 아닐지라도 그냥 그저 평범한 삶의 주인공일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복의 도구로, 화평의 도구로 사용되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